네, 반갑습니다. 두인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토요일이고 해서 우리 작년에 우리 농장에 그 수해 복구가 수해가 많이 났습니다. 그래서 저 보시는 바와 같이 나무도 막 쓰러져가 있고, 저 위에 올라가 보면은 그 우리 모노레일 선착장에 또 집수정이 그 막히면서 물이 밑으로 배관으로 흘러야 될 텐데 배수구로 흘러야 되는데 밑으로 흘러가지고 콘크리트가 또 내려앉아 버렸습니다. 그래서 네, 그런 부분도 지금 복구를 하고, 그래서 김천에서 지금 크레인을 또 하나 불러놨습니다. 이십오 톤 크레인을 이십오 톤 크레인을 불러서 일단 공투를 저 위로 좀 올려야 됩니다. 올려가지고 아, 오늘 그 내려앉은 부위를 브레이커를 다 깨내고 콘크리트를 브레이커를 다 깨내고, 네, 그리고 나서 그 배수구를 새로 네, 공사를 좀 해야 됩니다. 그래 지금 크레인이 이까지 좀 해발 한 구백 정도 되는 데다 보니까 이까지 오지를 못해서 네, 열을 많이 먹었는데 어쨌거나 어렵게 또 해주시는 분이 있어서 네, 오늘 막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노가다를 시작합니다. 그래 저 공투 저거를 일단 요 위로 올려야 됩니다. 올려서 어, 브레이크 작업을 하고, 비가 많이 오면 저 골짜기 물이 이쪽으로 내려와야 되는데 이쪽으로 내려오는 데가 다 막혀, 막히는 바람에 까딱하면 저 석축 쌓아놓은 데를 다 내려앉게 생겼거든요. 근데 만약에 저기 내려앉으면은 완전 대공사입니다. 그래서 오늘 어, 저의 포크레인을 만드는, 네, 특수장비를 만드는 업에서 조금 벗어나서 예, 오늘부터 예, 매주 토요일마다 어, 산에 올라와서 노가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크레인 오기 전에 네, 크레인 오기 전에 나무 쓰러진 것부터 엔진톱으로 좀 다 좀 제거를 하고, 네, 작동유도 좀 보충하고, 요 브레이커 집게 요것도 다 위로 올라가야 되니까 네, 하나씩 준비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작년 여름에 이제 눈이 많이 와서 이 나무가 부러진 건데 지금까지 그 길을 좀 막고 있어 가지고 지금 이제 어, 나무를 제거를 했습니다. 제가 엔진톱에 한 세 번 정도 다리를 잘렸거, 아, 두 번 정도, 두 번째 다리를 잘렸거든요. 그래서 엔진톱을 보면 좀 무섭기는 무서운데, 예, 제가 또 좋아하는 일이니까 일단 요 나무를 <clears throat> 우리 땔감으로, 우리 관리하시는 소장님 땔감으로 내가 제공하기 위해서 일단 끄집어내서 마저 자르고, 일단 다시 이제 저 위로 올라와서 우리 오늘 작업할 그 공투, 네, 굴착기를 일단 정비를 또 다시 해서 작동유도 보충 좀 해야 되니까, 네, 크레인 오기 전까지 깔끔하게 마무리 해 놓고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오랜만에 하니까 이게 또 일이라고 숨이 헐떡거리네요. 일단 요 쓰러진 나무들은 일단은 다 대충 비워서 이렇게 넘겨드려 놨습니다. 저번에 제가 올라와서 보니까 이게 작동유가 좀 부족해서 우리가 중고로 팔라고 내놓은 장비를 이거 대충 수리해서 이렇게 가지고 올라왔습니다. 가지고 올랐는데 그러다 보니까 작동유를 안 채우고 올라와서 일단 작동유를 한 두 말 정도, 네, 채워야 될 것 같습니다. 야, 저 위에 참 제가 초짜다 보니까 진입하는 길을 안 만들어 가지고 이래 돈을 갖다 또 한 이백만 원 정도 크레인비로 또 날아갑니다. 야, 저거를 채워서부터 딱 길을 냈으면 멋졌었는데 지금 모노레일 때문에 전부 다 뺑 둘러 저희들이 한 사 킬로미터 정도 모노레일이 설치되어 있다 보니까 아, 이 모노레일 걷는 게 너무 힘들어서 아, 그나마 좀 편한 길로, 돈은 깨지겠지만 좀 그나마 수른 길로 지금, 예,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지금 이제 준비는 다 됐습니다. 본바가지, 대바가지, 브레카, 브레카도 책으로 하나 장만하고, 그리고 집게, 예, 집수정은 지금 사로, 네, 사로 지금 내려갔습니다. 내려갔고, 네, 우리 이천십육 년식, 네, 우리 현대 에이치엑스 육십, 이렇게 해서 크레인이 오면은, 크레인이 아마 김천에서 오니까 지금 오고 있을 겁니다. 저 어디쯤에서 크레인 오면 일단 장비를 올려서, 예, 일단 오늘 계획은 어, 요 위에 이게 지금 높이가 일 미터, 이 미터, 삼 미터, 한 오 미터 정도 되거든요. 이 높이가. 요 위에 장비를 올려서 네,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에 지금 확 내려앉아 버렸습니다. 데크도 내려앉아 버리고, 아, 이게 부실공사죠. 옛날에 이게 저수지 공사하면서 저수지에 있는 젖은 흙들을, 여기 저수지에 젖은 흙들을 일로 많이 곰방을 쳐서 올렸거든요. 그런데 그게 이제 제가 볼 때는 문제가 됐던 것 같습니다. 예, 그런데다가 요 밑에 수로를 우리가 해놨는데, 아, 우리가 수로에 작년에 비가 많이 오면서 이 수로 보이죠? 앞에 그 이물질이 못 들어가게 해줘야 되는데, 아, 이물질이 들어가면서 수로가 막히고 물이 이제 일로 범람했죠. 범람하면서, 아, 배관으로 빠져야 되는데 그게 못하고 흙을 밀고 들어가면서 이렇게 내려앉아 버린 것 같아요. 아, 일단은 오늘은 요거 배수구부터 먼저 정리를 하고, 그리고 뭐 다 깨낼 겁니다. 깨내고, 어, 그러고 나서 이제 배수구 공사를 하고 수로를 다시 묶고, 어, 레미콘 펌프카를 또 불러서, 네, 일로 다 다시 레미콘을 타설해서 마무리하는 걸로, 어, 그렇게 하겠습니다. 위에 이게 전부 다 이게 고로쇠 나무거든요. 우산 고로쇠라고. 어, 이 물맛이 진짜 좋습니다. 근데 요게 이제 저우 창고를 설치를 해서, 어, 제 나름대로 큰 계획이 있다 보니까, 어, 우리 데크 중에 요 공간이 제일 중요합니다, 사실은. 그래서 모노레일을 지나가면서 여기서 많은 분들이 또 내리고 싶은 분은 내리고 가고 싶은 분은 일로에서 쭉 가면서 또 관광도 할 수 있도록, 네, 그런 데를 만들고 있는 중이죠. 네, 이제 크레인 오도록 기다리는 동안에 요 나무도 좀 쓸데없는 나무도 좀 비고 정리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드디어 지금, 네, 아, 이십오 톤 크레인 오는 줄 알았더만 맹꽁이가 오네. 음, 일반 이십오 톤과 저 맹꽁이가 그 폭이 다르다고 합니다. 근데 와, 저 사장님 저기 뭐 끌고 오네 또. 이 폭이 넓은데도.
음, 그러면 <laughs> 내가 천천히 공사를 하려 했더만은, 아, 부담스러워서 빨리, 네, 요번 주 다음 주 한 삼, 야, 야, 이거를 육 톤을 올리려나 모르겠네. 이거 머리를 잘못 쓰면 이렇게 돈 들이고 고생하고 지금 그러고 있는 겁니다. 야, 저기 저는 내란절이라고 <laughs> 생각을 안 했는데, 야, 저 위에서 문제가 생기니까, 어, 뭐 장비를 올릴 방법이 없는 겁니다. 지금 거의 한 육 개월 동안 고민을 해도. 안 그러면 모노레일 또 모노레일을 다 걷어야 되는데 그것도 일이 너무 많고, 예, 지금 저거로 해서 들어 올려서 작업하는 게 그나마 비용이 최소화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지금 이게 끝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는 저희들이 포장을 할 때 좀 얇게 되고 이쪽은 튼튼하게 됐는데, 아, 이게 해필에 또 얇은 쪽으로 지금 힘을 써야 돼서 조금 신경이 쓰입니다. 야, 이 크레인이 뭐 엄청나게 높네요, 보니까. 아, 위에 가서 한번 보면은, 야, 이거 아슬아슬합니다. 지금 여기까지 데크를 건너서 이리 와야 되는데, 아, 여기까지 오면 딱 좋기는 좋은데 거리가, 거리가 만만치가 않네요, 보니까.
크레인 사고가 보통 보면 지반 때문에 보통 전복이 되고 막 그러거든요. 그래서 아, 우리 사장님이 보시니까 보니까 이거 지금 수평 잡는데 상당히 공을 많이 들이시네. 아, 이걸 잘 무사히 잘 올려야 될 텐데 긴장됩니다. 아, 지금 장비가 이제 들렸습니다. 집안이 괜찮아야 될 텐데. 나중에 사장님, 요 오면은 장비를 약간 이렇게 좀 당겨줘야 되거나 이래야 되거든요. 장비 밑에는 절대로 가면 안 되고. 아, 무섭습니다. 사장님, 이쪽으로 나와 있어. 이쪽으로 나와요. 사장님, 이쪽으로 나와, 이쪽으로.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어, 이게 진짜, 야, 쫄, 심장이 쫄깃쫄깃합니다, 이게. <laughs> 야. 아니, 내가 유튜브를 통해서 크레인이 자빠지는 걸 하도 많이 보다 보니까, 와, 이게 이러다가 일반 크레인 기사님들이 하도 겁을 많이 줘가지고, 뭐, 물론 이제 돈을 더 받게 하는 뭐 수단일 수도 있는데, 넘어지니 되니 안 되니. 그래, 지금 일대 지금 오십만 원에서 꼬부로 해서 백만 원 주기로 하고, 왕복 이백만 원 주기로 하고, 이렇게 지금 장비를 올리는 거거든요. 아, 근데 어쨌거나 뭐 돈이 중요한 게 아니라, 아, 아무 사고 없이 지금 장비가 이제 올라와서 천만다행입니다.
아, 천만다행이네 진짜. 일단 요래서 지금 브레이크아웃 다 올려가지고, 네, 본격적으로 지금, 네, 본격적으로 해서 지금 이제 attach 브레이카 집게 대바가지 본바가지 어, 저기 있는 맨홀까지 다 올려서, 네, 이제 본격적으로 어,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저 아줌마들이 저 누구지? 아줌마들 저 또 내려오네. 아, 이제 뭐 지금 걱정이 이제 한시름, 예, 나왔습니다. 일단 브레이카 올라오고 지금 이제 집게 대바가지 본바가지. 소장님, 나중에 바가지 그거는 두 개 같이 묶어보이소. 바가지는. 예, 그거는 두 개 같이 묶어버리면 돼요. 시작이 반이라고 이 포크레인만 위로 올려놔면은 이거는 뭐, 예, 금방 합니다. 뭐 밤도 있고 우리한테는 밤이 있지 않습니까? 뭐 밤에 두드리면 되니까. 아이고, 시원시원하게 올라옵니다. 막. <laughs> 일단 제가 또 저걸 받아야 되니까 잠시 갔다 오겠습니다. 이제 집게를 올리고, 예, 바가지, 본바가지, 대바가지, 브레카, 집게 요거만 있으면은 뭐 웬만한 거 작업 다 되니까. 여기 지금 요렇게 있는데 나중에 어떻게 변화될지 한번 쫙 전과 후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사장님 그래도 일 잘하시네요.
집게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저것도 일단 올라가서 받고 이제 맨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 맨홀만 올리면 아, 이제 뭐 큰 일은 다 끝났습니다. 지금 야, 이 축대가 무너진다 생각해 보세요. 이게 축대가 무너지면은 이게 뒤가 내려앉아 버리면, 뒤로 빠져버리면은 이게 축대가 뒤로 물러나면서 가운데 배가 빠져버리거든요. 돌이 하나 빠져버리면 끝나는 거거든요. 아우, 끔찍합니다. 생각만 하면 돈 많이 들여가지고 산 축대라서. 아, 저거는 어떻게 하지? 잠시 내려갔다 오겠습니다. 아이고, 잘 올라옵니다. 이제 일단 저걸 받아놔 놓고 이제 왜 이게 수로가 막혔는지를 본격적으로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